안녕하세요. 프렌즈경매입니다. 이 아파트는 지난 11월 세종특별시 아파트 경매 매각 사례입니다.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아파트입니다. 2012년식 1388세대 대단지 아파트며 전용 84타입 물건입니다. 지난 11월 19일에 3명이 입찰하여 3억 7,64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경매 물건과 같은 저층 물건이 지난 10월에 4억 7천만원에 실거래되었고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최저가는 4억 5천만원입니다. 최저가 대비 시세 차익은 7,354만원입니다. 세종시의 지난 부동산 시장 변화를 살펴보면 2012년 인구 11만 명이던 세종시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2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행정기관들의 이전과 신도시 개발로 2018년 인구는 30만 명으로 급격히 증가하였으며 2021년 부동산 상승기와 개발 호재, 그리고 인구 증가로 세종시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전국에서 가장 가파랐습니다. 이후 금리 인상으로 인한 부동산 침체기와 과잉 공급이 겹치면서 반대로 전국 아파트 가격 하락률 1위를 기록하며 최고점 대비 40%가 하락한 단지도 있습니다. 오늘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은 세종시의 현재 부동산 시작 가격보다 더 크게 하락한 세종아파트 top5를 찾아봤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아파트의 조건은 권리 분석이 필요 없고 400세대 이상이며 전용 25평 이상으로 매물 최저가 대비 안전마진이 최소 1억인 아파트 물건입니다. 영상 후반부로 갈수록 안전마진이 커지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가격의 물건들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5위입니다. 보람동 호려울마을 5단지로 매각기일은 12월 19일입니다. 2017년식 900세대 대단지입니다. 전용 84타입 국민평형으로 매매사업자도 입찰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내부는 방 3개에 화장실 2개이며 총 29층 중에 18층으로 로얄층입니다. 선호하는 판상형 구조로 거실 기준 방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채무자와 가족으로 예상되는 전입자가 있으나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이 늦어 권리 분석 패스하겠습니다. 올해 2월에 6억 5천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1회 유찰되어 다음 경매 시작가는 4억 5,500만 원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보람초등학교와 보람중학교 위치해 있습니다. 보람중학교 좌측으로 상업지역과 학원가가 크게 형성되어 있으며 그 위쪽으로는 세종시청과 세무서 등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는데 모두 도보 10분 만에 이용 가능한 거리입니다. 북쪽으로 금강을 따라 수변공원 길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2020년 11월에 8억 신고가를 찍고 하락기를 지나 올해 9월에 2층 물건이 5억 7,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저층 물건이 6억부터 올라와 있으며 경매 물건과 같은 기존층 물건은 최저가가 6억 7천만 원으로 갭이 상당히 큽니다. 보수적으로 실거래가와 가까운 저층 물건 6억을 기준으로 경매 시작가인 4억 5,500만 원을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1억 4,500만 원입니다. 이어서 4위입니다. 한솔동에 있는 첫마을 6단지 아파트로 매각기일은 12월 24일입니다. 2012년식 6월에 입주하였으며 총 1388세대 대단지입니다. 전용면적 34평으로 내부 구조는 4베이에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최고 25층의 물건지는 2층으로 저층 물건 되겠습니다. 단지 중앙동에 위치한 경매 물건의 거실 기준 방향은 남서향 단지뷰입니다. 임차인이 없는 물건으로 권리 분석은 필요 없습니다. 최초 감정가 6억 1,900만 원으로 시작해 1회 유찰되어 다음 매각기일 경매 최저가는 4억 3,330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미르초등학교가 단지의 배정초이며 그 위쪽으로 한솔중학교와 한솔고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주변 상권이 모두 단지 내 상가로 이루어져 있어 부족해 보이지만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쪽으로 수변공원과 산책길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경매 물건과 같은 타입의 지난 거래를 보면 2021년 10월 최고가 7억 7천만 원을 찍은 후 6억까지 하락했으며 올해 5월에 기준층 물건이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최저가는 6억 3천만 원으로 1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4억 3,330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1억 9,670만 원입니다. 3위는 소담동 새샘마을 1단지 아파트며 매각기일은 2025년 1월 8일로 여유 있습니다. 2018년에 입주하여 올해 6년차 아파트며 총 19개 동 890세대로 대단지 아파트 되겠습니다. 경매 물건의 전용 면적은 37평으로 대형 평수이며 18층 중 6층으로 기준층 물건입니다. 판상형 구조로 내부는 포베이에 방 4개와 화장실 2개로 되어 있으며 거실 기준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보증금 3,400만 원에 후순위 월세 세입자가 거주하는 걸로 보이며 이는 단순 명도 대상으로 권리분석 패스하겠습니다. 올해 2월에 8억 9,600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1회 유찰되어 다음 매각가는 6억 2,720만 원입니다. 주변 학교는 단지 위에 소담초, 중, 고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학교 위쪽으로 학원가와 상권이 크게 형성되어 있으며 위쪽 수변공원과 괴화산 등산로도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매 물건과 비슷한 평형의 이전 최고가는 21년 10월에 거래된 10억 3천만 원이며 지난 11월에 같은 타입의 기준층 물건이 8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같은 타입의 탑층 물건이 9억으로 단 한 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한 건의 매물 가격을 기준으로 하는 건 객관성이 떨어지므로 비슷한 평형 매물을 모두 포함하여 가장 낮은 최저가인 8억 5천만 원으로 기준을 삼았습니다. 여기에 경매 시작가 6억 2,720만 원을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2억 2,280만 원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1단지가 세종시 크게 하락한 아파트 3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위입니다. 새롬동에 위치한 새뜸마을 11단지 아파트로 매각기일은 2025년 1월 7일입니다. 2017년식 총 445세대이며 경매물건의 전용 면적은 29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포베이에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최고층 29층의 물건지는 20층으로 고층 물건 되겠습니다. 선호하는 판상형 아파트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보다 늦은 전입자가 있으나 입찰 참여에 관계없는 후순위 전입자로 권리분석 필요 없습니다. 최초 감정가 13억 1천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두 번에 걸쳐 유찰되어 다음 경매 시작가는 감정가의 반값인 6억 4,190만 원입니다. 단지 배정초는 아래쪽에 있는 새뜸초등학교로 도보 10분 거리에 있으며 그 위쪽으로 새뜸중학교와 새롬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학교를 사이에 두고 학원가와 상권이 크고 업종도 다양하여 메인 상권으로 보입니다. 주변에 수변공원은 없지만 근린공원이 단지 바로 아래쪽에 붙어 있습니다. 단지의 지난 거래를 살펴보면 상승장인 21년 1월에 신고가 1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올해 1월에 고층 물건이 11억 2,500만 원에 거래된 후 가장 최근인 9월에 저층 물건이 9억 4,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최저가는 11억으로 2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6억 4,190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4억 5,810만 원입니다. 마지막 1위입니다. 보람동 호래올마을 10단지 아파트로 다음 매각기일은 2025년 1월 8일입니다. 2016년식 총 12개 동에 656세대이며 물건의 전용 면적은 33평입니다. 3베이 구조로 넓은 거실과 알파룸을 포함하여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해당 동 최고층은 27층이며 물건지는 8층으로 중층입니다. 거실창이 양통창으로 정남향과 서향으로 금강수변공원까지 조망권입니다. 최초 수분양자로 보이는 현재 채무자가 2017년 4억 1천만 원에 등기하고 현재까지 계속 거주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없는 물건으로 권리분석은 패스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11억 9천만 원이며 2회 유찰되어 돌아오는 매각길의 경매 시작가는 5억 8,310만 원입니다. 단지 아래쪽에 보람초등학교와 보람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세종시청과 경찰서, 우체국 등 행정기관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서쪽으로 도보 5분 거리에 대형 상권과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으며 수변공원과 바로 인접해 있어 생활환경이 좋습니다. 호리호울 10단지의 지난 최고가는 2021년 9월에 16억 3천만 원을 찍은 후 고금리 하락장을 거쳐 올해 8월에 고층 물건이 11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경매 물건과 같은 중층 매물의 최저가는 11억 5천만 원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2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5억 8,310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5억 6,690만 원입니다. 보람동 호래올마을 10단지 아파트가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늘은 시세 대비 크게 하락한 세종 아파트 top5를 살펴보았습니다. 세종시의 부동산 시장은 외지인 투자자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처럼 투자자들이 많은 지역은 과도한 거품이 형성되기 쉽고 정부 정책이나 금리처럼 예상치 못한 외부 요인에 의해 그 가격의 변동성이 더 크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동산이라는 자산은 매수 매도의 시기가 나의 자산 가치와 바로 직결됩니다. 언제 저렴해지는지 그 시기를 포착하고 저렴해진 부동산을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의사결정이 오늘 영상에서 도움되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